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이탈리아 노인의 손가락이 검게 괴사해 절단하는 일이 발생했다. 십일일 현지 시간 이탈리아 언론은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팔십육 세 노인이 손가락 세 개가 괴사해 절단했다고 전했다. 손가락 괴사는 사이토카인 폭풍이 원인이 된 것으로 알려졌다. 사이토카인 폭풍은 면역물질인 사이토카인이 과다 분비돼 정상 세포를 공격하는 현상을 말한다. 코로나십구 감염자의 상태를 악화시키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된다. 이 노인은 코로나십구의 일반적인 증상인 발열과 기침은 없었으나 손가락이 검게 변하기 시작하면서 병원에 방문해 코로나십구 진단을 받았다. 앞서 지난 이월에도 미국 캘리포니아에 거주하는 오십사 세 남성이 코로나십구 후유증으로 근육이 손상돼 두 손가락을 절단한 바 있다.